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구백십일 원 이 구간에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고요. 오늘 기준 고가는 구백이십오 원까지 터치해 주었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칠월 십팔일 화요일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스텔라 루멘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백육십삼 원, 목표가 백구십 원, 목표 수익률을 십오 퍼센트 이상 챙겨 가시고 앞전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이 장대 양봉의 절반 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 지지를 받아주면서 숨고르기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의 커플링 코인 순환으로 스텔라 루멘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드렸었던 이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현재까지는 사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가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상승 추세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보시면요, 언제라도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이 박스권 기점으로 세력들의 추가 매집, 손바뀜 주로 이루어지는 구간이면서 세력 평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이 구간, 이 기점으로 재차 다시 한번 큰 매집이 들어오면서 일 차 펌핑을 해 주었고, 추후에는 낙폭을 주면서 기간 조정을 만들어준 뒤에 이 차 펌핑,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 실려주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삼 차 펌핑 테스트 하면서 매집과 동시에 물량 정리 후에 재차 눌림을 주고 오늘 기점으로 이전 이 음봉, 이 음봉 캔들을 다시 한번 장악해 주려는 흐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요, 이 장기 이평선 기점으로부터 지지 여부에 따라서 단번에 큰 급등 또는 일시적으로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다이렉트로 급등을 올려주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Parallel 채널로 보면요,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 채널이 형성이 되었고, 오 일 이평선이 이 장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직전 구간에서 양봉으로 이렇게 힘을 받아주고 있다는 것은요, 상승 압력 강하고 하방 경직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볼 수 있으면서 단번에 이전 고점 이 구간까지 try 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전 구간까지만 예상 수익을 본다 하더라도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저와 함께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분할 진입하면서 이 최저가 타점 잡아서 평단을 낮추고 진입을 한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겠죠. 최근 추천드리고 단 이틀 만에 백삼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었는데요. 앞전 영상 스톰엑스 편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앞전 구간에서 스톰엑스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셨는데 이번에는 함께 참여하시면서 알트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곧 있으면 알트코인장 옵니다. 남들 관심 다 가질 때 뒤늦게 올라타면서 불나방 매매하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해서 시장에서 매수세 들어오면 우리는 그때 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올바른 투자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고래들, 즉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들이 이동되는 시간, 코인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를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소에서는 말 그대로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안전하게 자산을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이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은 보이시는 것과 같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보는 방법과 그리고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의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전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손바뀜이 이루어지면서 매집봉, 펌핑 테스트가 주기적으로 출현해 주었고, 이평선들 역시 수렴과 동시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골든 크로스 직전의 흐름 만들면서 거래량 또한 이렇게 확장해 준다라는 것은요, 이 DeFi 메타 순환 또는 알트코인들 순환 때 가장 먼저 출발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앞전 구간에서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이 이탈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만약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도 있다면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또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